조지 오웰 원작의 동물농장 6부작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이야기, 봉기에 성공한 동물들은 스스로 농장을 경영하며 농장 이름도 동물농장으로 바꾼다. 동물들은 평등한 농장을 꿈꾸지만 우유와 사과는 두뇌 노동을 하는 돼지에게만 제공된다. 어느 날 존스가 사람들을 몰고 와 농장 탈환을 시도하지만 동물들의 외양간 작전에 걸려 쫓겨나게 된다.
1월이 되자 매서운 추위가 몰려왔다. 들에서는 아무 일도 할 수 없었으므로 헛간에선 늘 회의가 열렸다. 어떤 동물보다 현명한 돼지들이 농장 정책의 모든 문제를 결정해 나갔고 총회 표결에 붙여 다수결 인준을 받았다. 스노볼과 나폴레옹은 사사건건 충돌하고 반대 의견을 내놨다.
동무들, 이 땅엔 보리를 심어야 잘 자랍니다.
아, 보리라니. 동무, 말도 안 돼. 그 땅엔 귀리를 심어야 하오.
회의에서는 스노볼이 뛰어난 연설로 자주 다수의 지지를 받았지만 나폴레옹은 개별적인 접촉을 해서 자기 쪽으로 표를 몰아오는 데 능란했다. 그는 특히 양들과 사이가 좋았다.
동무들, 이 책을 보시오. 농지 배수 시설은 이렇게 합시다. 이건 물을 관리하는데 아주 합리적인 방법이요.
내 생각엔 쓸데없어 보이는군.
이제는 똥걸음을 수레로 실어 나르지 않아도 됩니다. 동물들이 매일 들판의 다른 곳에 가서 직접 배설을 하면 되는 거예요.
편하겠는데? 그런 복잡한 계획을 어떻게 생각했지?
나폴레옹은 어떤 계획을 내놓지는 못했지만 스노볼의 계획은 모두 쓸모없다고 하면서 때를 기다리는 것 같았다. 두 돼지 사이의 분쟁 중에 가장 치열했던 건 풍차를 둘러싼 의견 충돌이었다.
동무들, 풍차는 여기 이 목초지 안에 있는 이 언덕에 세우는 게 가장 적합하다는 결론을 내렸어. 풍차 찬성! 풍차 찬성! 풍차로 발전기를 돌려 전기 공급을 하게 되면 난방도 할 수 있고 전기톱과 염을 자르게 전기 착유기도 쓸 수 있게 될 겁니다. 풍차 찬성! 풍차 찬성! 일은 기계가 대신할 거고 동물은 편안히 풀이나 뜯고 독서나 담화로 정신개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풍차 찬성! 풍차 찬성!
농장 전체가 풍차 문제로 심각하게 분열됐다.
동무들, 풍차를 건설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소. 하지만 1년이면 가능하고 1년 후에 풍차가 건설되면 일주일에 3일만 일하게 될 거예요.
풍차 찬성! 풍차 찬성! 동무들! 지금 가장 절실한 게 뭡니까? 식량 정산입니다. 풍차의 시간을 낭비했다가는 모두 굶어 죽게 될 거요.
동물들은 스노볼의 투표에 주 3일 노동물과 나폴레옹의 투표에 배부른 밥그릇을이란 두 개의 슬로건 아래 두 패로 나뉘었다.
풍차가 있든 없든 삶이란 항상 그려왔던 것처럼 언제나 고생스러운 것이거늘.
벤자민은 어느 편도 들지 않은 유일한 동물이었다. 그는 식량이 풍부해질 거란 것도 풍차가 노동을 줄일 거라는 것도 믿지 않았다. 풍차 분쟁 말고도 농장 방어에 관한 또 다른 문제가 있었다. 외양간 전투에서 패배했지만 인간들이 더 강한 공격을 해오리라는 건 농장 동물들도 충분히 인식하고 있는 일이었다. 노상 그랬듯 농장 방어 문제에서도 스노볼과 나폴레옹은 각기 다른 의견으로 맞섰다.
총을 구입해야 하오. 모든 동물들이 총 사용법을 익히는 것만이 인간들의 공격을 막아낼 수 있어.
더 많은 비둘기들을 파견해서 다른 농장에서도 동물들이 봉기하게 하는 게 더 중요한 일입니다.
동물들은 나폴레옹이 말할 때는 나폴레옹의 말에, 스노볼이 말할 때는 스노볼의 말에 동의하곤 했다. 드디어 스노볼의 풍차 계획이 완성되는 날이 되었다. 동물들이 헛간에 모이자 스노볼이 일어나 때때로 매거리는 양들의 방해를 받으며 풍차 건설이 필요한 이유를 설명했다. 그러자 나폴레옹이 일어나 반박했다.
풍차란 허무맹랑하고 우스꽝스러운 거요.
조용, 조용, 조용. 조용히 하시오. 동무들의 지지가 필요합니다. 풍차 건설은 우리 동물농장에 꼭 필요한 사업입니다.
풍차로 인해 바뀌게 될 동물농장의 미래에 대한 스노볼의 열정적인 연설은 양쪽으로 거의 균등하게 나뉘었던 동물들의 의견을 순식간에 스노볼 쪽으로 옮겨놓았다.
시끄럽소!
스노볼을 째려보던 나폴레옹이 째지는 음성으로 소리를 지르자 무시무시하게 으르렁거리는 소리와 함께 쇠단 주고리를 단 커다란 개 9마리가 헛간 안으로 들어왔다.
그들은 곧장 스노볼에게 덤벼들었고 스노볼은 재빨리 일어나 물어뜯으려는 이빨들을 피했다. 그는 순간적으로 문 밖으로 뛰어나갔고 전속력으로 달렸지만 개들은 점점 가까워졌다. 꼬리를 물릴 뻔한 스노볼은 재빨리 꼬리를 휘둘러 개 이빨을 피한 다음 혼신의 힘을 다해 울타리 밖으로 빠져나갔고 다신 보이지 않았다. 동물들은 소리 없이 겁먹은 표정으로 다시 헛간으로 들어왔다. 쫓던 개들도 되돌아왔다. 그 개들은 나폴레옹이 암캐 블루벨과 제시에게서 떼어내 몰래 키운 바로 그 강아지들이었다. 아직 다 큰 건 아니지만 개들은 늑대처럼 사나워 보였다. 나폴레옹은 개들을 거느리고 메이저 영감이 연설하던 높다란 연단에 올라섰다.
이제부터 일요일 아침 회의는 폐지하겠소. 농장 운영은 특별위원회가 결정하고 위원회 주재는 내가 하오.
무슨 소리예요?
동물들은 일요일 아침에 모여 깃발을 게양하고 영국 동물들을 노래한 다음 할 일을 명령받게 될 거예요. 하지만 토론은 더 이상 없다는 걸 기억하시오.
동물들은 이 발표에 실망했다. 상당수는 정당한 의견만 있으면 항의했을 것이다. 복서마저 기분이 언짢았다.
생각을 정리해서 내 의견을 나폴레옹 동무에게 얘기해보자. 하지만 해야 할 말이 아무것도 떠오르지가 않는군.
몇몇 돼지들은 그래도 좀 더 똑똑했다. 앞줄에 앉은 네 마리 젊은 돼지가 날카로운 목소리로 반대 의사를 표명하였다.
말도 안 되는 결정입니다.
당장 취소하세요!
양들은 커다란 소리로 15분이나 떠들어대서 토의할 기회를 아주 막아버렸다. 스킬러가 농장 곳곳을 돌아다니며 농장의 새 질서를 동물들에게 설명했다.
여러분이 스스로 모든 결정을 하는 건 나폴레옹 동무도 100번 찬성이요. 그렇지만 가끔 잘못된 결정을 할 수 있어. 스노볼과 그 황당한 풍차 계획을 지지했다면 어떻게 되겠어? 스노볼은 범죄자요.
그는 지난번 외양간 전투에서 용감하게 싸웠어요.
외양간 전투에서 스노볼의 역할은 과장된 게 분명하오.
하지만
동무들, 여러분은 존스 씨가 돌아오길 바라진 않지요?
존스는 절대 안 돼. 일요일 아침에 토의를 벌이는 일이 존스를 돌아오게 하는 거라면 그만둡시다. 나폴레옹 동무가 옳다고 하면 옳은 거죠.
맞소.
나 복서는 이제부터 내가 더 열심히 한다와 함께 나폴레옹은 항상 옳다는 말을 내 좌우명으로 삼겠습니다.
매주 일요일 아침 10시, 동물들은 큰 창고에 모여 그 주일의 명령을 받았다. 메이저의 두개골을 깃대 및 구루터기에 총과 함께 나란히 세워놓았다. 길을 개항한 후 동물들은 경건한 태도로 이 두개골을 지나 창고로 들어가라는 지시를 받았다. 스노볼이 추방되고 3주일째 되는 일요일, 나폴레옹은 풍차 건설을 발표했고 동물들은 깜짝 놀랐다.
조용들 하시오! 조용들 하시오! 풍차 건설은 동물들에게 아주 어려운 작업이고 먹이 분배량을 줄이게 될지 모르니 그리하시오.
그날 저녁, 동물들과의 사적인 자리에서 스킬러는 사실은 나폴레옹이 풍차 건설을 반대한 게 아니라고 설명했다.
풍차 건설안을 맨 처음 낸 건 나폴레옹 동무라니까. 나폴레옹 동무의 문서를 스노볼이 훔친 거지.
그럼 나폴레옹 동무는 왜 풍차 건설을 반대했던 거야?
그게 바로 나폴레옹 동무의 전략이니까.
전략?
나폴레옹 동무는 위험인물 스노볼을 제거하기 위한 작전으로 풍차 건설에 반대하는 척 했던 거라고.
그런 거였어?
스노볼이 추방된 이상 풍차는 아무 문제 없이 건설될 거야. 동무들, 그게 바로 전술이라는 거야. 전술! <laughs>
그해 내내 동물들은 노예처럼 일했다. 하지만 그들은 행복했다. 그들이 하는 일은 모두 그들 자신의 그리고 다음에 올 후손의 이익을 위한 것이지 게으른 도둑인 인간을 위한 게 아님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었다. 풍차 건설 사업에는 많은 어려움이 뒤따랐다. 너무 힘들고 속도는 지지부진했지만 모두 열심히 일했다. 복서는 누구보다 열심이었는데 그의 엄청난 힘은 다른 동물의 힘을 모두 합쳤을 때와 비슷해 보일 정도였다.
복서, 너무 무리하지 마요. 몸 생각해야죠.
난 괜찮아.
클로버의 충고에도 불구하고 복서는 얼마 되지 않은 여가 시간에도 혼자 채석장에 나가 돌덩이를 날랐다.
어느 일요일 아침, 동물들이 명령을 받기 위해 헛간에 모이자 나폴레옹이 새로운 정책 하나를 발표했다.
지금부터 동물농장은 인근 농장들과 거래를 시작하겠어. 거래는 기름이나 못, 끈, 쇠 같은 농장에서는 생산할 수 없는 긴급 물자를 구입하기 위한 거예요. 우선 건초 한 더미와 금년에 수확한 밀을 약간 팔고 나중에 돈이 더 필요하다면 달걀을 팔아 보충하겠소.
아이고, 인간들과 거래하면 안 되는데.
장사에 손대지 말라고 했잖아.
거기다 돈까지 사용하다니 말이야.
스퀼러는 농장을 한 바퀴 돌면서 동물들의 심기를 달랬다.
장사를 하지 않고 돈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결의라니. 동무들, 혹시 동무들이 잠결에 꿈꾼 거 아니요? 그런 기록이 어디 있어?
그렇다면 우리가 잘못 알고 있었던 게 확실하구먼. 응?
그럼 그렇지. 우리가 잘못 알고 있었던 거야.
매주 월요일 합의된 대로 휘ମ୍퍼 씨가 농장을 방문했다. 인상이 기와레베는 휘ମ୍퍼 씨는 보잘것없는 사무 변호사였지만 조만간 동물농장이 중개인을 필요로 할 것이고 그 수수료가 꽤 짭짤할 것을 누구보다 일찍 간파한 영리한 사내였다.
저기 휘ମ୍퍼 씨가 오는군요. 자, 우리 저리로 피하죠.
그러지. 그래도 나폴레옹이 두 다리로 선 휘ମ୍퍼에게 명령을 내릴 모습은 자랑스럽더군.
맞아요. 그러고 보면 인간과의 협정이 나쁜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이 무렵 돼지들은 갑자기 농장집으로 거처를 옮겼다.
어떤 동물도 집에 들어가서 살면 안 된다고 했잖소.
돼지들은 농장의 머리잖소. 조용히 일할 곳이 필요한 거요.
하지만 돼지들이 인간처럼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침대에서 잠을 잔다는 말을 들었을 때 몇몇 동물들이 동요했다.
내 기억이 정확하다면 침대 사용은 금지돼 있어요. 뮤리엘, 4계명을 읽어줘요. 침대에서 자는 건 안 되죠?
어떤 동물도 시트를 깔고 침대에서 자면 안 된다고 돼 있어.
거봐, 클로버. 시트를 깔고 자면 안 된다고 했잖아. 나폴레옹은 항상 옳다니까.
클로버는 넷째 계명에 시트에 대한 언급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해낼 수가 없었다. 그러나 벽에 그렇게 쓰여 있으니 그게 사실일 수밖에 없었다. 그런데 우연히 그곳을 지나가던 스퀼러가 사태의 전모를 제대로 설명해 주었다.
동무들도 우리 돼지들이 침대에서 잔다는 얘기를 들은 모양이군. 그런데 침대에서 못 잘 이유라도 있어?
침대는 단순히 잠자는 곳이요. 마구간의 집단도 정확히 말하면 침대라고 할 수 있지. 계명은 인간이 만들어낸 시트요. 우린 침대에서 시트를 걷어내고 담요를 깔고 덮어. 동무들, 요즘 우리가 하고 있는 두뇌 노동을 생각해보시오. 설마 우리를 쉬지 못하게 하려는 건 아니겠지? 설마 존스가 되돌아오길 바라는 것도 아닐 테고.
그럼요. 우린 그런 걸 바라는 건 아니에요.
이제 동물들은 돼지들이 침대에서 자는 문제를 거론하지 않았다. 그로부터 며칠 후 돼지들이 다른 동물들보다 1시간 늦게 일어나기로 했다는 발표가 나왔을 때도 아무 불평이 없었다.
조지 오웰 원작의 동물농장 3부를 마칩니다.